자, 3번 프린트. 최고차항 계수가 1인 2차식 fx에 대해서 fx는 2차야. 근데 x세제곱 더하기 8 마이너스 fx를 인수분해했더니 식이 이렇게 됐대. 그럼 x에다가 마이너스 2를 대입을 해보면 마이너스 f 마이너스 2는 0이거든. F 마이너스 2는 0이다. 그럼 우리가 이걸로 fx가 x 플러스 2에 x 마이너스 k 요런 꼴인 걸 알 수가 있어. 그럼 x 세제곱 플러스 8에 마이너스 x 플러스 2에 x 빼기 k가 다음 식과 같은 거지. 근데 앞쪽도 보면 x 플러스 2로 묶을 수 있거든. 뒤에도 x 플러스 2가 있잖아. 그럼 묶으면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 하고 여기 요거 들어가지. 마이너스 x 더하기 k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게 이거야. 이 부분이 이거랑 같은 거야. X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4 더하기 k가 얘랑 같아져야 된다고 했으니까 a는 얼마? 마이너스 3인 거고 k는 마이너스 4여야 되겠다. 그치? 이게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a 더하기 3이랑 같은 거니까 a는 마이너스 3, k는 마이너스 4. 그럼 fx식이 x 플러스 2에 x 더하기 4잖아. 여기다가 마이너스 3을 넣으래. 마이너스 1 곱하기 1인 거니까 정답은 마이너스 1 나옵니다. 그 다음 2번. Fx를 뭐로 나눴을 때? X제곱 더하기 3x 플러스 9로 나눴을 때 몫이 qx고 나머지가 2x 마이너스 1인데 fx를 뭐로 나눴을 때 x세제곱 마이너스 27로 나눴을 때 새로운 몫을 주고 나머지를 rx, rx는 ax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 꼴이 될 거야. 요런 꼴이 된다는 거지. 근데 여기서 이건 인수분해 파트는 아니다. 요 qx 있잖아. Qx 얘를 다시 x 마이너스 3으로 나누면 새로운 몫이 있고 그 다음 나머지가 얼마 되었대? 마이너스 2가 되었다는 거야. 그러면 쌤은 이 부분을 다시 한 번 더 적어볼게. 다시 적으면 fx는 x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9가 있고 중괄호 열고 x 빼기 3 q2x 마이너스 2 하고 뒤에 2x 마이너스 1이 되겠지. 요걸 분배 법칙을 쓰면 얘가 여기 하나 곱해지고 여기 하나 곱해지잖아. 그럼 분배 법칙을 쓰면은 x 바로 해도 되죠? x제곱 마이너스 27 하고 q2x 마이너스 2에 x제곱 더하기 3x 플러스 9 하고 2x 마이너스 1이 된 거야.
어? 적고 나서 보니까 이 fx는 이 두 번째 줄과 같네, 모양이. 그지? Fx를 x 세제곱 마이너스 27로 나눴더니 몫이 되는 식이 있고 나머지가 얘가 되었다라는 거지. 나머지 식 구했잖아. 나머지 식이 rx인데 rx가 마이너스, 그러니까 우리 빨리 하자 그냥. r 마이너스 3 찾으면 되고 이게 rx인 거니까 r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2 곱하기 9 마이너스 6 마이너스 1 마이너스 7 해가지고 마이너스 25가 정답이에요. 여기가 rx인데 거기다가 마이너스 3 대입한 거야. 그 다음에 3번 x 4제곱에 ax가 두 다항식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과 누구의 곱으로? P x의 곱으로 인수분해 된대. 아, 그러면 x로 묶었을 때 x 세제곱 플러스 a가 돼야 되는데 이 부분이 x 플러스 x 마이너스 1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야 x 플러스 1이 왼쪽에도 존재할 수가 있겠구나. 그치? 이게 모양으로 추측해야지. 이게 지금 이렇게 돼야 된대. 여기 어딘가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 있어야 되는데 x가 가지고 있진 않을 테니까 얘가 인수분해가 돼서 제일 앞에 거 있고 뭐 있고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요런 꼴이 돼야 되는 거잖아. 그러려면 x는 얼마가 돼야 될까요? 앞에는 여기 가로 안에 얘가 들어가 줘야 되겠고, 그러면 이것과 이거 두 개 곱했을 때 식이 x 세제곱 마이너스 1인 거니까 a는 마이너스 1이 돼야 되고, 자, 그럼 왼쪽도 오른쪽도 적어보면은 자, 아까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이 있었잖아. 그러면 x, x 마이너스 1이 이 부분이 px라는 얘기가 되겠지? Px는 x, x 마이너스 1인 거야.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단계로 넘어와서 x의 8제곱 a가 마이너스 1이면 플러스 x 4제곱 더하기 1을 뭐로 나눴을 때? X, x 마이너스 1로 나눴을 때 몫이 되는 식이 있고 나머지가 mx 플러스 n이 된다면 x에다 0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요? 0 집어넣으면 1은 n이 나와. x에다 1 집어넣으면 3은 m 플러스 n이 나와. 그래서 m은 2가 되는 거야. 나머지 rx, 나머지 파트인 mx 플러스 1 있잖아. 쟤를 rx라고 두면은, 얘를 rx라고 두면은 M과 n이 나왔으니까 2x 플러스 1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3번. 그 다음 4번. 두 다항식 fx, gx에 대해서 fx 더하기 gx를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로 나누었을 때 몫이 있고 나머지가 9고, fx 마이너스 gx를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몫이 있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3이야. 그러면 fx 더하기 kgx가 요걸로 딱 나누어 떨어져야 된다고 했잖아. 이런 식으로. 그치? 그러면 나머지를 이용해서 보는 거야. 그 밑에 있는 식을 3배를 해봐. 요 식을 3배를 하게 되면 밑에 저 적어보자. 3fx 마이너스 3gx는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에 3q2x 마이너스 9가 되거든? 여기 3배 한 거지. 그럼 첫 번째 식과 두 번, 그 파란색 식 있잖아. 걔네 둘을 더해봐. 이거 둘을 더하게 되면 4fx 마이너스 2gx는 x제곱, 뭐랑 뭐랑 더하는 거야 지금? 요 식이랑 쌤이 요 식이랑 두 개 더하고 있어 지금. 나머지가 마이너스 3이면 곱하기 3을 해서 두 식을 더하면 나머지가 없어지지. 나머지를 없애기 위해서 곱하기 3을 한 거야 전체적으로 식에다가. 그 상태에서 더했더니 식이 어떻게 되고 있어? X 더하기 1이 되고 이거를 딱 못 끼잖아. 그 여기 q1x 더하기 3 q2x가 들어간 거지. 이렇게 된 거야. 근데 이 식이 나누어 떨어지긴 했어 지금. 밑에 걸 3배를 해서. 그러니까 나머지가 안 생기잖아. 마이너스 9랑 9랑 두 개 더해졌으니까 뒤가 0이잖아. 나머지가 안 생긴 거지. 근데 이런 모양으로 바꾸래. 그럼 뭐로 나눠주면 되지? 얘를 4로 나눠주면 되겠지. 그러면 fx 마이너스 2분의 1 gx 이렇게 가는 거지. 4로 나눠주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을 4로 나누지 말고 이 뒤에 있는 부분 있잖아. 이걸 4로 나눠주면 돼. 여기 있는 거 이걸 4로 나눠주면 됩니다. 그래서 k는 얼마 나온다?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와야 돼요.
5번 복소수네. 그럼 z는 i 있는 거 없는 거 나눠서 보면 i 없는 게 i 있는 거는 이렇게 되잖아. Z의 제곱이 0보다 작다는 건 z는 순허수란 뜻이겠지. 순허수가 되려면 이게 0 돼야 돼서 x는 2 또는 마이너스 2여야 되는데 x가 2면은 x가 2면은 아, y는 모르지. 맞아. 이거 얘는 0 되는 거 아닌 거니까. 자, x는 2 또는 마이너스 2가 돼. 근데 이 z 빼기 z 바에 i를 곱하면 8이 된대. Z는 지금 순허수 꼴이라 했으니까 쌤이 그냥 얘를 bi라고 한번 잠깐 둬볼게. 두면 z 바는 마이너스 bi가 되고 두 개를 빼면 z 빼기 z 바는 2bi가 되는 거야. 거기다 i를 곱하면은 2bi의 제곱이 8이거든. 그러니까 마이너스 2b가 8이니까 b는 마이너스 4가 나오게 되는 걸 알 수 있어. 응? B가 마이너스 4라는 얘기는 이 순허수에 해당되는 요 부분 있잖아. 여기를 선생님 b라고 둔 거거든. 근데 x가 지금 2 또는 마이너스 2라고 했으니까 x 빼기 2y가 마이너스 4인데 x가 2면 y는 3이 나오게 되고 x가 마이너스 2이면 마이너스 2 플러스 2. 잠깐만. X가 2면은 y는 1 나오잖아. 근데 xy 곱이 음수가 돼야 된다고 했거든? 그러면 요거랑 요거 두 개 곱하는 거야. 아, 곱하는 거 아니야. xy가 다음과 같이 정해지는 거야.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게 z 더하기 xy i를 제곱하라는데 Z는 구했잖아. Z는 얼마 나와야 돼? 마이너스 4i가 돼야 되고 x랑 y랑 곱하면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2i가 돼야 되고 걔를 제곱해야 돼. 마이너스 6i를 제곱하면 얼마 나온다? 마이너스 36 하고 나올 수가 있어. 여기 결론이에요. 6번 실수 부분이 양수인 복소수 Z, Z를 a 플러스 bi라고 하면은 Z바는 a 마이너스 bi가 되지. 두 개를 빼주면 Z 빼기 Z바는 2bi가 되고 이게 4i가 돼. B는 2 나오거든. 그러면은 Z가 a 플러스 2i입니다. 이렇게 둔 상황에서 이 Z바에 대한 제곱에 Z 더하기 Z바를 해주면 2에 a 마이너스 2i를 제곱한 거고 Z 더하기 Z바는 2a가 되고 이게 3 빼기 4i인가 할 수 있거든. 이 약분하고 a를 이항을 시켜서 곱해주면은 a제곱 마이너스 4ai 마이너스 4는 3 빼기 4i인가 할 수 있어. 그치? 그러면 a제곱 빼기 4가 3이고 마이너스 4a가 마이너스 4 돼야 되는 거니까 잠깐만. Z 빼기 Z바는 2bi라서 b는 2가 나온다. Z는 a 플러스 2i다. A 마이너스 2i를 제곱을 한다. 아이고, 선생님이 a를 안 곱했구나. 다시 할게. A를 넘겨서 곱하기로 해놓고 여기 안 곱했네. 어쩐지 이상하더라. 그럼 A 이거 지워지니까 이렇게 나와서 A는 4 또는 마이너스 1이거든. 근데 Z의 실수 부분 A는 양수 돼야 된대. 그럼 이거 안 되겠지? 그럼 Z는 4 플러스 2i가 돼. 근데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게 뭐지? 아, Z 마이너스 4를 2i라고 두고 제곱해봐. Z제곱 마이너스 8z 더하기 16은 마이너스 2 되지? 그럼 Z제곱 마이너스 8z가 여기서 또 잘못 적었네. 요거는 쌤이 잘못 계산한 거야. 요거 제곱하면 마이너스 4 돼야 돼. 그럼 마이너스 20이다. 그치? 정답은 마이너스 20이 돼야 된다. 마이너스 18이 돼서 나와. 정답은 얼마다? 마이너스 18이다. 이렇게 가는 거야. 다음 7번.
Fx를 ax에 대한 제곱 더하기 bx 플러스 c 라고 할 때 x에 대한 방정식이 2차 방정식인데 f의 ax 플러스 b를 그대로 넣으면 오 <laughs> a랑 b랑 c를 그냥 찾아가라는 뜻이거든. 근데 가 조건을 통해서 a, b, c가 실수야 지금. 실수인데 얘가 어떤 것을 근을 가져? 마이너스 2i를 근을 가지면 플러스 2i도 근이 돼야 돼. 그러기 위해선 두 근의 합이 되는 마이너스 a분의 b가 0이 돼야 되는 건데 그럼 b는 0이야. a도 0일 수 없거든. 두 근의 곱인 a분의 c는 4가 돼야 돼서 c는 4의 a야. 그러면 <coughs> 왜 이러냐? 왜 그렇지? Fx는 ax에 대한 제곱 더하기 4a 얘가 fx가 되는데 미안해. 재채기가 자꾸 연달아서 나왔어. 쌤이 비염이 좀 있어가지고. 자, 그러면 요까지 나오지. Fx 더하기 2x를 하면은 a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4a거든. 그지? 여기서 두 근이 있는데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a분의 2로서 그게 마이너스 4가 돼야 되는데 그럼 a는 2분의 1이 나와야 돼. A가 2분의 1이면은 fx식은 이렇게 돼. 2분의 1x 제곱 플러스 2입니다. 그래서 a는 2분의 1, b는 0, c는 2가 되는 거지. 그럼 이제 구하고자 하는 곳으로 가보면 f의 2분의 1 x는 2x 마이너스 4랑 서로 다른 실근의 합이 어떻게 되느냐 하고 묻고 있는 거야. 아까 우리가 fx식 구했잖아. Fx식 너무 멀리다 적었다. 여기다 옮겨서 적어볼게. 여기 지우고 fx가 2분의 1x 제곱 플러스 2였으니까 f에 2분의 1x를 넣게 된다면 2분의 1에 2분의 1x에 대한 제곱 더하기 2가 돼서 2분의 1에 4분의 1x 제곱 더하기 2, 8분의 1x의 제곱 더하기 2, 이게 f의 2분의 1x거든? 근데 걔가 누구랑 같아져야 돼? 2x 마이너스 4랑 같아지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좀 헷갈리면 쌤이 이렇게 해서 얘가 지금 뭐라고? 얘가 이거야.
그러면은 8분의 1x 제곱 더하기 2가 2x 마이너스 4랑 같습니다 했을 때 8분의 1x에 대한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6은 0이 나오는데, 아, 자리가 너무 없다. 여기서 두 근의 곱이 근과 계수의 두 근의 합 물어보나? 실근의 합이네. 구하고자 하는 게 합이야. 합이라서 두 근의 합은 얼마 나온다? 8분의 1분의 2 나와서 16이 나와야 돼. 정답은 16이에요. 근과 계수의 관계 쓴 거야. 그 다음 8번. 실수가 아닌, 자, 실수가 아닌 복소수 z와 최고차항 계수가 1이고 모든 계수가 실수인 2차식 fx가 있어. 근데 봐봐. z를 a 플러스 bi라고 뒀더니, 근데 b는 0 되면 안 되거든. 허수라고 했으니까. Z-i라고 하는 것은 a 플러스 b 마이너스 1의 i가 되는데 이 자체로 fx 마이너스 4가는 0입니다의 해가 된대. 해가 된다는 거는 그냥 해가 아니야. 실근이 된대. 정확하게. 실근이 된다는 건 얘가 실수여야 해. b는 1 돼야 돼. 요걸로 우리가 z는 a 플러스 i 꼴인 거 알 수가 있어. 그지? 그러면은 좀 더 가야 돼. Fx 빼기 4는 0 되도록 하는 근이 하나가 a 플러스 z에서 I, 오, 한 근 알게 된 거지 뭐. A인 거만 아는 거지. 가에서는 끝났어. 가는 더 할 거 없어. 그 다음 이제 Z가 A 플러스 I 꼴이면 2Z 플러스 1은 2A 플러스 2I 더하기 1인 거니까 이거 2A 플러스 1에 2I 얘인 걸 알 수가 있어. 근데 얘가 허근이야, 허근. 누구의 허근이냐면 fx가 는 0이 되도록 하는 해 중에 한 개인 거야. 그럼 얘가 2a 플러스 1 더하기 2i면은 나머지 하나는 2a 플러스 1 마이너스 2i여야 되는 거지. 이게 2차식을 쌤이 작성해서 풀 건데 2차식 작성이라고 하면 fx가 x제곱 최고차항 계수가 1이거든. Fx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fx가 x제곱 마이너스 여기는 두 근의 합이 들어가고 여기는 두 근의 곱이 들어가도록 작성하는 거 2차식 작성이라고 해. 근데 만약에 최고차항 계수가 2가 되잖아? 그럼 여기 전체 다 이렇게 2 곱해주면 돼.
근데 지금은 최고차항 계수가 1인 거니까 이대로 놔둘 거야. 자, 그러면 쌤이 아까 뭐라 그랬죠? 얘네들이 두 근이 된다 그랬지? 그럼 두 개의 근을 더하면 4a 더하기 2가 돼야 되고 곱하면 얼마 나와야 돼요? 2a 플러스 1에 대한 제곱 더하기 4. 두 근의 곱이 이렇게 나올 수 있겠구나. 아직 덜 끝났어. 근데 이거 A 모르잖아. A 찾아야 돼. 가에서 다 끝난 게 아니었구나. 그러니까 아까 가에서 보면 다시 Z 빼기 I를 하면은 실수가 돼야 되는 거니까 여기서 실수되기 위해서 허수 부분이 사라져야 돼서 B에 0을 집어넣어야 되고, 아, fx 빼기 4는 x는 a라는 실근을 갖는구나. Z 빼기 i가 뭐만 남게 돼? 누구만 남게 되지? Z 빼기 i는 딱 요것만 남게 될 거 아니야. 그럼 얘가 이 식의 실근인 거야. 그러니까 f에다가 뭐 집어넣으면? F에다 a 집어넣고 빼기 4를 하면 는 0이 된다는 거지. FA는 4란 뜻이에요, 이게. 그 f에다 a를 넣어. FA 빼기 FA는 a제곱 마이너스 4a 더하기 2의 a 더하기 2a 플러스 1에 대한 제곱. 이제 중간 안 되겠다. 2a 플러스 1에 대한 제곱 더하기 4인데 요게 4니까 지우고 이항시켰다 생각해도 되고, 이거거든. 공통인 걸 이렇게 지우면 되지. 자연스럽게. A제곱 플러스 요거 두 개 계산하면은 2a 플러스 1이네? 그니까 이게 0이거든. 아까 소거했으니까. 그러면 a는 마이너스 1이 나오게 되네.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는 이 fx의 두 모든 근의 합이야. 그럼 요게 근의 합이거든. A가 마이너스 1이었으니까 요걸 여기다 딱 대입을 해주면 정답은 얼마다? 마이너스 4 플러스 2에서 마이너스 2가 된다. 요렇게 찾아가야 돼.